오늘 경기를 마감 지었습니다. 최종 스코어 5대0 한화이글스가 선두 기아 타이거즈를 만나서 갈 길 바쁜 그들의 발목을 잡았고요. 오늘 완승을 거뒀습니다.
네, 6이닝 무실점 오늘의 승리 투수 김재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또 한 번 기아 타이거즈 상대 극강의 모습 이어갔습니다. 자신감이 있었는지 또 마운드에서 어떤 부분 주요했는지 들어볼게요.
일단 요새 후반기 최근 4경기가 좋아가지고요. 자신감이 있었고요. 근데 평소보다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재훈이 형한테 중간에 많이 혼났거든요. 네. 근데 그때부터 정신 차리고 좀 잘 던진 것 같습니다.
특히나 오늘은 2사 만루에서 김선빈 선수 삼진으로 돌려세운 장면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 상황 다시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그때도 좀 제구가 흔들려가지고 그냥 재훈이 형 사인만 보고 네, 좀 낮게 던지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. 좀 낮게 던지는 려고 생각했는데 그게 좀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.
사실 오늘 중계진은 김재영 선수 포크볼에 대한 칭찬이 정말 자자했습니다. 사이드암 투수가 던지는 포크볼 여간 힘든 게 아니라고 하던데 엄청난 노력이 바탕이 됐을까요?
제가 체인지업을 연습 중이긴 한데요. 그게 좀 아직 손에 익지 않아서 포크볼을 좀 그립을 좀 여러 개 잡으면서 좀 네, 타자들한테 좀 혼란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네, 그게 좀 노력한 게 결실을 맺는 것 같아서 네, 기분 좋습니다.
자, 끝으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팬들에게 어떤 모습 보여주시고 싶은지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요새 몇 경기 좀 잘 던졌는데요. 방심하지 않고 이 기세에 몰아서 마지막 게임까지 최선을 다해서 던지고요. 내년에 또 좋은 모습으로 좀 발전된 모습으로 네, 팬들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그런 투수가 되겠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김재영 선수 만나봤습니다.